묵상기도 드림으로 새벽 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83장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483장. 옳은 것들이 세상 모두 무기영어 나는 눈떠와 같이 내어버리고서 어디 천국의 복을 사모하며 사리 구원받은 내 이름 기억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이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야곱의 피로써 모든 죄 씻으사 나의 부정한 것을 씻어 밝히소서. 흰 눈보다 더 희게 죄를 씻었으리 구원받은 내 이름 기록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죄가 하나도 없고 아무 병도 없는 평화롭고도 밝은 천국 올라가서 주와 함께 그곳에 길이 살겠으니 이런 소망의 삶은 참된 행복이라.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시간 우리 한마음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또 이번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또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선하신 길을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또 부족함이 없는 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 찬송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어떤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부분도 우리가 담대하게 지나가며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어지고 또 맡겨주신 사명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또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덧입혀주시고 더욱더 굳건한 믿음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또 우리의 가정, 가족, 자녀들, 우리의 모든 부분들, 주님의 몸된 교회, 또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성도님들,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또 우리 나라 가운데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루속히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물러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이 돼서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오늘도 귀한 생명과 삶을 허락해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귀한 생명을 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저희의 모든 걸 주장하여 주시고 움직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나라 위에 귀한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저들이 이번 한 주간을 또한 살아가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 저희들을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날개 아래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험악한 인생의 삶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 옆에서 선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기독교 굳건한 믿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신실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육간의 건강을 이끌어 주시고 아버지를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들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과 저들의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몸된 길 굳건하게 세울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하신 은혜가 임하시도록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충만하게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영한 세상을 담대하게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몸이 아프고 고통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을 하나님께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승기 물리쳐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은혜 베푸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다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4장 요한계시록 4장 4절에서부터 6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4장 4절에서 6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보좌에 둘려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아멘. 예. 오늘 이 말씀은 계속해서 사도 요한이 하나님 나라 천국의 그러한 광경을 환상으로 보고 우리에게 지금 알려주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부분에서는 사도 요한이 가장 먼저 봤던 그런 환상이 하늘나라의 그 보좌, 하늘나라의 보좌가 있게 되어지고 그 보좌에 앉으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모습을 가장 먼저 보게 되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의 그 보좌에 둘러 있는 그러한 24보좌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4보좌들이 있게 되어지고요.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보좌 주위로 24보좌가 있게 되어지고요. 그리고 그 보좌에 24 장로가 함께 앉아 있는 그런 모습이 펼쳐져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보좌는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은혜를 내려주셔가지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보좌 주변으로 이렇게 그 보좌를 24 보좌를 만들어 주시게 되어지고, 거기다 24 장로를 이렇게 앉히도록 하셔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이렇게 지금 온 우주와 만물을 다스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해주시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24 장로들을 지금 누가 지금 어떤 그런 분들이 되어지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말 속에서 누가 어떤 분들이 24 장로들이 되어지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지금 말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 수가 없고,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24 장로들이라고 하니까 12지파 또 12 제자들을 합쳐가지고 이제 그 24가 되고 그 대표자들을 의미한다. 여러 가지 그러한 해석들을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물론 그런 것들을 그렇게 추정을 해볼 수는 있지만 그런 확실하지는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어떻든 간에 이제 그 24 장로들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들은 이 다음에 하나님 나라의 천국에 가가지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어지고, 이 땅에서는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는 우리가 확인할 수는 없고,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는 부분들은 하나님 보좌 주변으로 24 보좌가 있게 되고 또 24 장로들이 지금 앉아 있는 그러한 부분이 되어진다 하는 것들을 오늘 이 말씀 그대로 우리가 깨달아 알고 또 그냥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어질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24 장로들이 이제 하나님 보좌 주변으로 그 보좌에 지금 앉게 되어졌는데, 그 24 장로들의 그 모습이 어떤 그런 모습들로 지금 앉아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흰 옷을 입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흰 옷을 입고 있다. 그래서 흰 옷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나라의 옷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나라의 옷을 성경에 보게 되면 흰옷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왜 여러 가지 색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흰색, 흰옷을 지금 흰색을 지금 표현하는 그런 옷을 지금 입고 있는가? 이것은 이제 그만큼 정결하다, 정결한 그러한 부분을 지금 나타내 주기 위해서. 그래서 이 정결하다고 하는 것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깨끗하게 죄사함을 받은 그러한 상태를 우리가 정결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바로 그러한 정결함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함을 받은 그러한 존재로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입혀주시는 그 옷이 바로 흰 옷이 되어진 것이죠. 그러니까 그 흰 옷을 우리가 의의 옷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의롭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주는 그러한 옷을 24장로들이 입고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 보게 되면 머리에는 무엇을 썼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금관. 이 말씀이 이 말씀 전에 있었던 그런 성경에는 면류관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관이나 면류관이나 똑같은 의미죠. 이렇게 어떤 왕이 쓰는 그러한 머리에 쓰는 그러한 관을 우리가 금관, 면류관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자, 이 24장로들이 금관을 지금 쓰고 앉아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금관이나 면류관은 지금 성경에서 보게 되면 지금 하늘나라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하늘나라의 상급, 하늘나라의 그 상급을 지금 상급으로서 금관이나 아니면 면류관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자신이 이제 하나님 나라에 가면 의의 면류관을 쓰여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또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 하늘나라의 상급을 그렇게 면류관으로 하는데, 이 24 장로들은 하늘나라의 상급을 하나님부터 받아가지고 머리에 그렇게 금면류관을 쓰고 보좌에 앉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볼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야, 하나님 보좌 아주 주변에 24 장로들이 지금 보좌에 앉아가지고 흰 옷을 입고 금 면류관을 지금 쓰고 지금 앉아 있는데, 그만큼 이 24 장로들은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보혈로 인해서 정결함을 받게 되어지고, 또 그만큼 하나님을 위해서 절대적으로 충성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옳다 인정함을 받은 그러한 분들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바로 그러한 24 장로들이 지금 하나님 보좌 주변에 지금 앉아서 지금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하나님 아버지를 섬겨드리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지금 이루어드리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앞에 경배하는 그러한 사명과 역할을 24 장로들이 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되고요. 물론 여기에서는 24 장로들이 이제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지만, 또 우리가 다른 성경을 보시게 되면 24 장로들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함을 받고 하나님의 그런 자녀가 된 그러한 우리 모든 우리 성도들이 다 예수님과 함께 보좌에 앉아가지고 온 우주와 만물을 다스리고 또 죄악된 자들을 심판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권한을 주시겠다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24 장로들처럼 이제 하나님을 우리가 진실되게 섬기고 예수를 믿게 되면, 우리들도 하나님 나라 천국에 올라가게 되면 24 장로들처럼 우리가 그 하늘나라의 그 보좌에 우리가 앉게 되고, 그리고 또 24 장로들처럼 흰옷을 입게 되어지고, 또 24 장로처럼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금 면류관을 우리가 받아서 쓰게 되고, 그 24 장로들처럼 이제 하나님 아버지의 가장 가까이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 아버지께 하나님 아버지를 경배하고 하나님 아버지 뜻을 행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부분들이 우리들에게도 나타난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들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이제 그러한 하늘나라의 24장로처럼 그런 하늘나라의 영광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그 은혜를 우리가 잘 끝까지 잘 간직하고 잘 지킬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거룩하고 성결된 그러한 삶을 우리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야 되겠고, 또 우리가 하늘나라의 그 금면류관, 여러 가지 하늘나라의 그 면류관들을 받아 쓰기 위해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무에게나 금면류관을 씌워주신 것이 아니죠. 우리가 열심히 헌신하고 충성하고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또 그만큼 믿음의 하나님께서 원하신 믿음의 열매들을 많이 맺어드릴 때, 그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러한 사람에게 하늘나라의 상급으로 여러 면류관들, 금면류관을 비롯해서 여러 면류관들을 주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 땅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해드리고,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또 합당하고 올바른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드림으로 믿음의 열매를 우리가 많이 우리가 맺어드리고, 또 그렇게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 나라에 가서 우리가 금면류관을 비롯해서 여러 의의 면류관이나 여러 면류관을 하나님부터 받아 쓰고 하나님 아버지의 가장 가까운 그런 보좌에 우리가 앉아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더 섬겨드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경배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영원토록 영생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24장로들이 하나님 보좌 주변에 아버지 하나님 있는 그 보좌에 앉게 되어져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온 우주와 만물을 다스리고 또 아버지 하나님 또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뜻을 아버지 하나님 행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 24장로들은 흰옷을 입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또 머리에는 금면류관을 쓰셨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24장로들처럼 우리들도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잘 간직하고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거룩하고 성결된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도 하늘나라의 흰옷을 입혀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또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될 때 그러한 우리들에게도 아버지 하나님 하늘나라의 면류관들을 씌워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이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 생활을 하게 될 때 아버지 하나님 열심히 아버지 하나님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 역할을 잘 감당하고 믿음의 열매를 잘 맺어드려서 하늘나라 천국에 들어갈 때 24장로들처럼 하늘 아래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면류관들을 받아쓰고 또 하나님 곁에 있는 보좌에 우리들도 앉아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온 우주와 만물을 다스리며 또 악한 자들을 심판하며 또 아버지 하늘나라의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아버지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고 강하신 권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오늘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